중국의 스마트폰 제조사인 OPPO에서 지난 15일에 새로운 스마트 안경을 공개했습니다. 이름은 OPPO 스마트 에어 글래스로 작은 프로젝터가 있는 스마트 AR 안경입니다. 이처럼 프로젝트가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. 터치, 음성 명령, 손가락 제스처, 머리 움직임의 4가지 형태로 컨트롤이 가능하며 자동차나 자전거 운전 시 정면을 주시하면서 내비게이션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외국인과 대화하면서 실시간으로 번역된 내용을 눈앞에 텍스트 형식으로 볼 수 있으며 발표 중 프로젝터를 사용하여 프롬프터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중국의 기술 발전 속도는 정말 빠르게 진화하는 중입니다. 마치 드래곤볼 만화의 스카우터 같은 느낌의 스마트 안경이지만 벌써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는 제품입니다. 2022년 2분기 출시 예정이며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. 지금까지 테크펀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